십 년 만에 돌아온 아들 통화 내용을 듣고 오해할 뻔했습니다. 저는 십 년 만에 돌아온 아들이 또다시 나를 속이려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제가 상상도 못한 곳에 있었어요. 저는 올해 일흔넷입니다. 십 년 전 제 아들은 사업 실패로 엄청난 빚을 지고 집을 나갔어요. 엄마 금방 갚고 돌아올게. 그 한마디를 남기고 완전히 사라져버렸습니다. 십 년 긴 세월이었어요. 소식 하나 없이 혼자 버텨온 세월이요. 그런데 며칠 전 갑자기 낯선 번호로 전화가 왔습니다. 엄마, 나예요? 심장이 멈추는 줄 알았어요. 오늘 시간 좀 내줄 수 있어요? 한 시간 뒤 집 앞에 차 한 대가 섰습니다. 정장을 차려입은 남자가 내렸는데 제 아들이었어요. 예전에 초라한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완전히 달라져 있더라고요. 엄마 이제 다 갚았어요. 다시 시작했어요. 그 말에 눈물이 왈칵 쏟아졌어요. 하지만 마음 한구석엔 의심이 남아있었죠. 십 년 동안 연락 한 번 없던 아이가 아, 이렇게 쉽게 돌아올 수 있을까? 며칠 뒤였어요. 아들이 전화 통화하는 걸 우연히 듣게 됐습니다. 네, 이번 일만 끝나면 돈이 크게 들어와요. 근데 문제는 엄마예요. 집을 비우셔야 하는데 그 순간 피가 거꾸로 솟았어요. 역시 또 나를 이용하려는 거구나. 내 집이 목적이었구나. 그날 밤 잠을 한숨도 못 잤어요. 이번엔 절대 당하지 않겠다. 내 집은 절대 안 줘. 그런데 다음날 아들이 저를 데리고 간 곳이 뜻밖이었어요. 허름한 학교 건물이었거든요. 아이들 웃음소리가 가득한 엄마 여기가 제 새 삶의 시작이에요. 아들이 말했어요. 저는 지금 다문화 아이들을 위한 공부방을 운영해요. 그런데 이 건물이 곧 철거될 위기라서 엄마 집을 담보로 대출받으면 아이들을 지킬 수 있을 것 같아서 그제야 깨달았어요. 제가 들은 그 통화, 엄마가 문제라는 말은 제 삶을 빼앗으려는 게 아니라 제 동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뜻이었던 거예요. 아들은 계속 말했어요. 그래서 고민 끝에 말씀드린 거예요. 혼자 결정할 수 없어서 순간 가슴이 뭉클해졌어요. 하지만 여전히 서운한 마음이 있었죠. 아들아, 저는 깊은 한숨을 내쉬며 말했어요. 돈으로 빚 갚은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엄마한테는 네가 다시 나타난 것 자체가 기적이다. 하지만 목소리가 떨렸어요. 앞으로는 내 허락도 없이 내 인생을 끌어다 쓰지 마라. 아들은 눈시울을 붉히며 고개를 숙였어요. 네, 엄마. 이번엔 함께 결정하겠어요. 이제는 절대 혼자 버티지 않겠어요. 그날 저는 깨달았습니다. 가족이라도 허락 없이 대신 살아줄 수는 없다는 것. 그리고 진짜 효도는 내 마음대로가 아니라 함께 묻고 함께 걷는 것이라는 걸요. 혹시 여러분도 누군가의 진심을 오해해서 서운했던 적 있으신가요? 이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